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면서 넓은 평수와 넓은 테라스를 보유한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이곳은 일곱 개 동 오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다양한 타입으로 선택할 수 있는 폭도 넓으며, 오늘 보실 집은 전용면적 스무 평으로 실사용 평수 서른여덟 평, 대형 평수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교통편이 좋아 여러모로 많이 찾고 계시고 거주도 많이 하고 있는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타운 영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 외관 모습인데요. 건물은 총 일곱 개 동 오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야외 자주식 주차 공간과 일부 필로티 주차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사각지대 없는 씨씨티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팔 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저는 이제 세대 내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대 내부로 올라왔고요. 방화문 같은 경우에는 코맥스 제품으로 번호키, 카드키, 지문까지 되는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보실 공간은 전실 공간인데, 전실 공간을 보시면은 우측으로 신발 수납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마감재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신발 공간 맞은편을 보시면 이쪽을 보시면은 우리 여성분들 부츠 신기가 매우 좋을 것 같고, 어린 자녀분들이 계시면은 신발 신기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 네 칸, 좌측에 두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을 보시면은 이쪽도 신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면을 보시면은 보일러실이 되겠는데, 이 공간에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하신다든가 아니시면은 유모차라든가 큰 짐들이 있으시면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장까지 꾸며져 있고 환기창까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고, 중문 옆으로 해서 요 문도 열 수가 있으니 큰 짐을 들고 들어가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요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복도 구조로 되어 있고 아파트 타워형 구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 마감재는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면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 위쪽을 보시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좌측에 위치한 중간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중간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창도 와이드로 넓게 잘 나와져 있고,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크기 표기해 드릴 거고요. 다음 공간인 작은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은 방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책상 놔두시고 침대 놔두시고 하셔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창 같은 경우에는 통창으로 넓게 잘 나와져 있는데 이 공간으로 해서도 테라스 공간과 연결이 됩니다. 이 테라스 공간은 안방과 작은 방으로 해서 연결이 됩니다. 천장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등은 메인 조명등 없이 간접 조명등으로 설치를 깨끗하게 잘 해놨고요. 다음 공간은 이제 세탁실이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메인 욕실, 주방, 거실, 안방 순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세탁실 공간도 깊이가 깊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놔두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 좌측을 보시면 수납장도 촘촘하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세탁 물품을 놔두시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창도 나와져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공간 사이즈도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이 되겠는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세면, 양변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나와져 있고, 정면을 보시면은 환기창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샤워 부스 공간에 우드 스타일의 타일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외 벽면은 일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다음 보실 공간은 이제 주방과 거실이 되겠는데요. 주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기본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식탁을 놔두신다 하시면은 요 아일랜드 식탁 뒤쪽으로 해서 육 인용 식탁까지도 충분히 놔두실 수 있을 거라 보이고, 식탁이 굳이 필요가 없다 하시면 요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의자가 아닌 바 체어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놔두셔야 될 것 같고, 무릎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도 설계가 되어 있으니 편안하게 앉아서 식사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빼곡히 채워져 있는 수납장으로 인해서 주방용품 놔두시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고, 이쪽을 보시면은 히든형으로 밥솥 자리도 공간이 나와져 있고요. 그 옆을 보시면은 기본으로 제공되는 강파 오븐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전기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을 보시면은 기본으로 제공되는 식기세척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같은 경우에는 사각형 스타일로 깊이가 깊고 와이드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 그 앞쪽을 보시면은 주방 환기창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이동을 할 텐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정면을 보시면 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좌측편 같은 경우에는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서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거실 사이즈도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바닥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창호도 양쪽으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중 시스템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 방음 걱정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wainscoting으로 깨끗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거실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실크 벽지로 마감이 아니고 친환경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거 직접 나와서 확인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월 패드까지 깨끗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온도 제어는 각 방, 거실 포함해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기본적인 냉장고 두 대 공간은 나오고, 모델하우스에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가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해서 보시면 키 큰 장으로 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음 공간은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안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사이즈를 표기를 해 드릴 거지만, 침대 하나 놔두시면은 꽉 찰 것 같지만 제 뒤쪽으로 해서는 드레스룸과 그리고 부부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 통창으로 해서는 테라스 공간과 연결이 되고요. 안방 공간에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등 같은 경우에는 간접 조명등과 무드등으로 인해서 부부 욕실만의 좀 특화를 시킨 것 같습니다.
정면을 보시는 게 이제 드레스룸 공간과 부부욕실 공간인데, 드레스룸 가기 전에 두 칸으로 해서 붙박이장까지 짜여져 있습니다. 요 공간에 옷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요 드레스룸 공간에 한 철 이상 옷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까지 나와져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부부욕실 또한 넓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세면대, 양변기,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선반장은 이 단 수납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 공간이 이제 테라스 공간이 되겠는데요. 활용도에 맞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린 자녀분들이 계시면은 미니 수영장을 만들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혹은 바베큐장으로 별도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좌측편을 보시면은 자그마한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텃밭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야당동 운정역을 이용 가능한 인기 많은 빌라 타운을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